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드디어 유월 이십사일 이 점 육 점 구 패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르단의 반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 건데요. 요르단의 반지가 모든 캐릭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서 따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요르단의 반지는 정예에게 주는 피해 옵션과 원소 피해 옵션을 가진 반지 아이템이었는데요. 이번 패치로 정예에게 주는 피해 옵션 외에 추가로 옵션이 생겨났는데요. 아이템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술에 적용되는 가장 높은 추가 원소 고정 피해가 각각의 추가 원소 피해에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냉기 피해를 예를 들어서 손목과 목걸이 그리고 화살통에서 냉기 피해를 이십 퍼센트씩 맞춰줬어요. 이때 제가 요르단의 반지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모든 원소 피해가 육십 퍼센트로 맞춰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르단의 반지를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기 피해가 지금 육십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반지를 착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물리 피해, 화염 피해, 번개 피해, 냉기 피해가 최대치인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모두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르단의 반지에서 지금은 화염 피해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만약에 냉기 피해로 맞춰준다 그러면은 물리, 화염, 번개, 냉기 피해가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엄청난 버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게 게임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냐면, 기존에는 냉기 피해를 최대로 맞추게 되면 스킬을 항상 냉기 피해를 주는 스킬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요르단의 반지 옵션이 추가가 되면서 이제 스킬을 약간 화염 피해든지 뭐 냉기 피해든지 이렇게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최대 피해 옵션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옵션 하나로 인해서 스킬을 좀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법사처럼 다양한 원소 피해 스킬을 사용하는 캐릭터는 원소의 회동 효과를 다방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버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 원소의 회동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초 동안 단일 원소로 주는 피해가 최대 이백 퍼센트가 증가하는 또 옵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소의 회동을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면은 그 원소 피해가 이렇게 사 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원소의 회동과 이 요르단의 반지가 약간 호환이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르단의 반지로 인해서 세팅이 좀 더 자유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하지만 이제 요르단의 반지를 착용할 수 있는 칸이 없다는 게 함정.
맥튜브.
그리고 법사 같은 경우는 어떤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어, 스킬 중에서 원소조합이라는 패시브 스킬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비전이나 냉기 화염, 번개 피해를 입히면 적이 공격으로 받는 피해가 오 초 동안 오 퍼센트씩 증가를 합니다. 그 최대 사 회까지 중첩이 또 되는 이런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문장각인이라는 이제 아이템이 있는데 비전경류나 파열, 서리광선을 일 초 이상 시전하는 동안 비전력 소모 기술의 공격력이 뭐 증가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피해를 주는 다른 비전력 소모 기술이 하나를 매초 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탈라샤 세트가 이 요르단의 반지 효과를 가장 많이 볼 것 같아요. 얘가 원소 피해에 따른 뭐 공격력 증가가 되는 세트 아이템이거든요. 이 세트 때는 이제 비전 냉기 화염, 번개 피해로 적에게 피해를 주면은 운석낙하를 시전을 하고요. 사 세트는 이제 원소 피해로 공격 시마다 모든 저항이 올라가고, 육 세트 같은 경우는 공격 시 팔 초 동안 공격력이 이천 퍼센트 증가를 하고요. 비전 냉기 화염 번개 공격 시 중첩 일 회씩 추가가 되고, 사 회 중첩이 되면 각자 다른 원소 공격을 할 때마다 지속시간이 이 초씩 증가를 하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대충 아이템은 세팅은 안하고 약간 헤르그브라시 정도랑 어, 문장각인, 그리고 카나이암에서 어, 유언 정도만 착용을 하고 그냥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강력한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비전경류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 문장각인 때문에 비전을 소모하는 그 스킬이 자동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화염 피해든 비전 피해든 번개 피해든 이렇게 모든 스킬이 나가게 되는데, 이게 그 요르단의 반지를 착용을 하게 되면 모든 원소 피해가 다 통일이 되기 때문에 이 효과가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연구를 해봐야겠지만 이번에 요르단의 반지 옵션으로 세팅에 대한 변화가 찾아올지 아니면 관짝이 계속 있을지는 어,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법사가 가장 혜택을 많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르단의 반지가 생각보다 너무 좋은 옵션이 생긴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 시즌 이십일이 칠월 삼일에 시작한다고 하니까 시즌 이십일도 다같이 달려보도록 하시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